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동행투자입니다. 오늘 시작이 갭하락으로 출발을 하였습니다. 여기 코스닥 차트인데 3분봉을 잠시 보시면 장 초반에 우리나라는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들 아시죠? 유럽 주요국에서 프랑스에서는 코로나 확진자가 35,000명, 스페인에서는 2만 명, 영국에서는 25,000명, 이탈리아에서는 25,000명 이렇게 나왔고, 어제로는 이제 프랑스에서는 거의 8만 명 가까운 숫자가 나왔고요. 영국에서는 5만 명 이렇게 확진자가 나오다 보니까 독일이랑 프랑스에서는 국가 재봉쇄에 들어갔거든요. 독일에서는 마이너스 4% 장 마감을 하였고 전일, 그리고 프랑스에서는 마이너스 3.37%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 영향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장 초반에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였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 전에 코스닥 일봉을 잠시 보실게요. 일봉을 보시면 이날 9월 16일자로부터 해서 우리나라는 생각보다 가대낙폭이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하락폭이 제한되어서 오늘 갭하락으로 시작이 되었고, 코로나19 확진자도 100명, 한 100명 내외로 계속 나오고 있어서 잘 통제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하락폭은 제한되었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전장에서는 좀 하락으로 시작을 했지만 분봉을 보시면 3분봉에서 이제 오후장 이 시간이죠. 1시부터 해서 쭉 이제 반등 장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가대낙폭도 있었지만 코로나 확진자가 100명 내외로 해가지고 잘 통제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 하락폭이 제한이 되었고, 오후장에서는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는 보합이나 아니면 강보합, 이 보합권이나 아니면 조금 더 상승해서 강보합권을 유지해 줄 것 같고요. 다음 주쯤으로 해서 이제 미국 이제 11월 3일이 대선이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쯤으로 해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해소가 된다면 증시는 분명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분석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진원생명과학에 대해 말씀을 드릴 텐데, 잠깐 조금 보시면 진원생명과학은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딱 지지를 받았고 반등이 나왔고 제가 말씀드린 그 선에서 저항이 맞고 딱 밀렸습니다. 이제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지 그것에 대해 차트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도 종목 추천을 해 드리려고 하는데 종목 추천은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예, 또한 장중 라이브 방송 8시 50분이나 아니면 오후 2시 50분 이 시간으로 이제 라이브 방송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서 승률 높은 주식대가의 종목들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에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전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KMH하이텍이 여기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날 하루 전날에 추천을 드렸던 KMH하이텍이 단 하루 만에 10% 상승이 나왔습니다. 잠시 보면 이날 10월 27일 날에 추천을 드렸고 매수가도 1840원 이하로 잡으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말씀을 드린 후에 그 다음 날인 10월 28일 날에 10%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영상에서, 이 영상에서도 확인이 가능을 하시며 그리고 여기 영상에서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전일 이날이 이제 10월 27일 날에 종가가 이선 1810원을 돌파를 하고 지지를 해줬고, 이 검은색 선, 일명 세력선이라고도 하는 건데 이 선이 상승을 하고 있었고 주가는 하락을 하는데 이 검은색 선은 상승을 하고 있다. 이것은 이제 세력들이 어느 정도 매집이 되었다. 그래서 종합적인 판단으로 이 선을 돌파를 했을 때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 10% 상승이 나왔고요. 대부분 8% 정도 수익을 챙기셨다고 말씀을 많이들 주십니다. 예, 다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매매는 시장 흐름 분석과 테마 흐름 분석, 좀 종합적인 분석을 진행을 하고 어느 정도 타이밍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해야 합니다. 매매는 저처럼 해야 되는 것이고요. 영상 속에서 또 수익 챙길 수 있는 종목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이제 진원생명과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 23,600원 딱 이 선까지 하락한 뒤에 종가가 지켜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정도 움직임이 나올 것이고 그 후 오늘처럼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재료로 아니면 어떤 흐름으로 코로나 시장 흐름이 한번 나오면서 제가 30,850원 이 선까지는 한번 상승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딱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종가가 이 선에서 지켜주고 한두 번 움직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급상승이 나오면서 30,850원까지 딱 고가에서 맞고 하락을 하였습니다. 차트 분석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차후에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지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분간은 이선 26,300원까지 주가는 하락을 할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한 두세 번 정도 움직임이 나오고, 움직임이 나온 다음에 호재 공시 하나를 띄우면서 주가는 35,900원이나 아니면 42,400원까지 상승을 할 것이고, 이것은 상승률은 이제 어떤 호재 공시가 나오느냐 아니면 어떤 시장 흐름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게 움직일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당분간 코로나 장세가 나오면서 움직임이 이쪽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텐데, 이 부분은 좀 공시 나오는 것을 분석을 하고 그때 차트적으로 어떻게 움직임이 나오는지 더 분석을 해야지만 향후에 이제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지 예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주가가 상승을 하고 이제 공시가 나오면 그때 돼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가는 흘러왔습니다. 그리고 당분간은 이선 26,300원 부근에서 주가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고, 여기서 움직임이 나온 뒤에 호재 공시가 하나 나오면서 이 부근 35,900원이나 42,400원까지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량 잘 보유하시고 주가를 이렇게 상승이나 아래로 막 흔들더라도 겁먹지 마시고 홀딩 유지하시면 됩니다. 진원생명과학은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종목 추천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추천 종목은 나라 MND인데, 나라 MND는 제가 한번 추천을 해 드렸거든요. 여기서 제가 한번 추천을 한 종목인데 어제 날짜로 왜 한 번 더 추천을 해 드리냐면 이 영상에서 못 보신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추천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나라 MND는 테슬라 다들 아시겠지만 테슬라랑 LG화학 핵심 배터리팩 공급사로 이제 부각을 받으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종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제 2차 전지나 배터리 관련 주들이 시장 테마 순환이 되면서 충분히 한번 상승을 할 수가 있다 판단이 되어 나라 MMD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차트를 좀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선, 이 검은색 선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검은색 선은 상승을 하고 있고 주가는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눌림목 자리이고요. 뭐 KMHI텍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검은색 선이 상승을 하는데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것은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다 라고 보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KMHI텍은 정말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나라 MMD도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 보시면 이제 10월 29일 오늘 날짜죠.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 제가 나라 MMD 1650원 매수 신호를 드렸고요. 다들 요 부근에서 매수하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수익률은 약 2% 정도 수익 중이고요. 그래서 뭐 회원님들도 이제 19,900원 이상, 뭐 19,900원 이하로 해가지고 매수 타이밍 잡으셔도 충분히 괜찮은 수익 들고 가실 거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 좀 매매 타이밍에 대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여기 밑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좀 9월, 10월 좀 많이 힘들었던 장세인 만큼 저희 주식대가가 뭐 좀 VIP 이제 가입 안내를 도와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 뭐 1개월에 하루 11,000원 꼴이 33만원 이것도 있고요. 회원님들이 제일 많이 문의 주시는 게 2개월에 뭐 하루 7,000원 꼴이 44만원, 이게 가장 문의를 많이 주십니다. 하루 커피 한 잔 비용 아끼셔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만 매수를 하셔도 충분히 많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혼자 매매하시면서 어려워하지 마시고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VIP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서 승률 높은 주식 대가의 종목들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